반갑습니다. 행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당진 대산간 고속도로의 정미 아이씨 예정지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당진 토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이 나지막한 산으로 전체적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청정한 것은 물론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 되겠습니다. 접하고 있는 도로는 사 미터 포장도로로 버스가 다니는 도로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화면 중심에 보이는 토지로 어, 사 미터 포장도로에 약 사십오 미터 정도 전면 접하고 있는 직사각형 형태의 모양을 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모두 답이나 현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으로 모두 다 성토해서 활용하고 있으며 면적 이천오백팔십팔 제곱미터 약 칠백팔십삼 평의 생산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단독주택, 전원주택은 물론 어, 귀농귀촌하실 분이라든가 전원, 전원주택 단지를 소규모로 개발하실 분한테 아주 적합한 토지입니다. 농막 설치는 물론 주말 농장으로까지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접한 도로는 버스가 다니는 도로로 버스 정류장까지는 약 팔십 미터 정도 거리로 상당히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귀농귀촌은 물론 시골주택, 전원주택 또는, 어, 농가주택 모두 다 건축 가능하며 전원주택 단지로 소규모로 개발하기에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당진대산간 고속도로가 지금, 어, 예정인 도로 구간이 보였고요. 정미 아이씨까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로 아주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번 국도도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육백사십칠 번 지방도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해당 토지가 오늘 소개하는 토지입니다. 지상에서 바라본 토지인데요. 도로하고 거의 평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접하고 있는 도로는 폭 약 사 미터 정도 나오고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버스가 다니는 도로입니다. 토지 모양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반듯한 모양을 하고 있으며 주변의 산으로 잘 감싸 안고 있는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청정지역의 토지입니다. 이곳에서 당진 종합운동장까지는 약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있으며 당진 시내까지는 약 육 킬로미터입니다. 주말농장, 농막설치, 전원주택 모두 다 가능합니다. 토지 모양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직사각 형태의 모양을 하고 있으며 전면 사십오 미터, 후면 육십오 미터, 중심폭 약 사십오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이 위치한 이곳은 충청남도 당진시 정미면 신시리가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와 해당 토지는 거의 평탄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은 산으로 지금 둘러싸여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산의 높이가 높지 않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의 면적 이천오백팔십팔 제곱미터 약 칠백팔십삼 평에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이십만 원대 초반으로 해서 전체 매매가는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당진대산고속도로 정미아이씨 예정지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인근의 향후 고속도로가 개통을 하게 되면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지는 위치입니다. 사 미터 포장도로에 사십오 미터 정도 잘 접하고 있으며 지목은 답이나 모두 성토해서 현황 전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귀농귀촌은 물론 모든 일반적인 주택 건축 가능합니다. 면적 칠백팔십삼 평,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전체 매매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행복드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